와, 이건 개빡세다. 이거 큰일났다. 아니 재료가 무슨 150억이야 거의. 아니 재료가 거의 150억이야. 와, 아니 장난 아니네 이거 진짜. 아, 재물 뭘로 하지? 재물 보고 레이나만 해야겠다. 아까 다른 거 지금 다른 거 가다가 날라갔으니까 레이나만 할게 주인분. 레이나만 딴 거 안 하고 다른 재물 안 하고 레이나만 할게요. 다른 재물 안 하고. 주인분 이거 쓰려고 하는 거야 지금. 팀 보면 주인분 팀이 레버쿠젠이기 때문에 첫 번째 다 받습니다. 매일 가입하는 게 아니라 매주 목요일. 매주 목요일. 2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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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오는데? 900억 이상? 900억 가능하죠 형님. 매일 게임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주간 누적 포인트를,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마 감투병님이 이제 수락할 거라서 칭찬만 하시면 여러분들, 아마 감투병 조금 마시시면 아마 수락을 할 겁니다. 저도 수락할 때도 있는데 보통 거의 감투병님이 수락을 하기 때문에, 보통 감투병님이 수락을 하기 때문에 3복? 3복? 느낌 오는데? 느낌 오는데 지금? 1복이다. 2복, 아, 아니야. 요거를 1복 만들면 돼. 요거를 1복 만들고. 이거 진짜 재물 잘 받쳤다. 진짜 재물 기가 막혔다. 제가 손흥민은 이제 승리 좋아요 여러분들. 제가 손흥민은 승리 좋기 때문에 6, 5. 근데 손흥민 제가 붙이는 게 아니라 오빠들 제가 붙입니다. 오빠들.
지금 여러분들 강화를 보고 있습니다. 과연 강화 붙을 것인지, 과연 강화가 붙을 것인지, 과연 지금 현재 강화 실행 누르기 전 1초 전입니다. 10초 카운트다운합니다.
오빠 그거 하지마. 오빠.
10, 9, 8, 7.
오빠 하지마. 오빠 뭐야? 오빠 왁구 왜 그래?
아니 여러분들 지금 아직 클릭 안 해요.
아니 오빠 왁구 왜 그래?
아직 시간 끌고 있습니다. 3, 2, 1, 바로 클릭!
아니 오빠 왁구 왜 그래? 응, 오빠 클릭 안 해. 오빠 클릭 안 해. 오빠 왜 그래? 오빠 왜 그래? 오빠 왜 그래? 오빠 왜 그래?
지금이다! 오빠 손흥민 오빠! 이게 바로 오빠! 오빠, 오빠 어때? 이게 바로 제가 손흥민을 잘 붙여요, 여러분들. 제가 오빠들 그 손흥민은 거의 타진 적이 없기 때문에 맞죠? 아니 내 손흥민은 진짜 그 타진 적이 없어, 오빠들. 아니 오빠들 내가 그 손흥민을 타진 적이 없어. 내가 손흥민 상당히 좋아.
틴트 물결.
이러면 형님 진짜 부담같이 보면 오빠들 1200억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려요. 야, 진짜 이게 바로 여러분들 강화는 딱 라인을 보고 잘 딱 들어가야 돼, 여러분들. 스텝 한번 봐보자. 가속력 7이라고? 와, 커브 125, 민첩성 121, 밸런스 124. 이거 아이콘 아닌가? 아, 이거 솔직히 아이콘 아니에요, 여러분들? 나 이거 솔직히 아이콘 같은데, 여러분들? 와, 이거는 주인분 축하드립니다.